자, 육 학년 삼 반. 네. 오늘도 역시 사회 거꾸로 수업 어, 영상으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서민문화와 서민문화에 나타난 사람들의 생활 모습에 대해서 알아봤지요. 그 중에서 우리 풍속화와 민화에 대해서 오늘은 공부했었어요. 네, 그러면 내일 공부할, 내일 알아볼 내용 중에 세 가지 있죠. 한글 소설, 판소리, 탈놀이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앞에서 배웠던 풍속화와 민화가 그림이라면요. 이제 소설과 공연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우리 서민문화 중에서 먼저 한글 소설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글 소설은요. 자, 어떻게 해서 발전하게 되냐. 우리 원래 조선시대에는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기 전까지는 한자로 된, 그리고 소-, 대-, 세종대왕이 한, 한글을 만들었어도요, 대부분은 한문으로 된 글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요. 한글은 잘 쓰질 않았어요. 일반 백성들만 조금 사용하죠. 실제로 공문서나 다른 문서는 대부분 한문으로 사용을 했었죠. 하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가고 조선 후기로 갈수록 백성들은 한글이라는 문자를 많이 익히게 되죠. 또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우리 서민들이 잘 살게 되죠. 네, 잘 살게 됨으로써 어떻게 되냐? 음, 서민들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네. 네, 잘 살게 됨으로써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니까요. 우리 문화에도 관심을 갖기 시작했지만, 네, 교육에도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해요. 이제 먹고 살만하니까, 네, 문화도 관심을 갖지만 교육에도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자식들 교육, 자녀들에게 교육을 시켜서요. 일반, 어, 서민들의 자녀도, 어, 관리가 될 수 있었어요. 관리. 어, 그냥 높은 관리라기보다는요, 서리라고 하죠. 음, 교육을 통해서 서당에 다니게 되고요. 서당에서 공부를 함으로써 뭐가 되냐? 관직에 오를 수 있죠. 높은 관직은 아니지만 뭐 서리, 그러니까 그냥 행정적인 업무를 맡아 하는 이런 관직에도 오르게 됩니다. 예, 또 그만, 또 그뿐만 아니고요. 교육을 통해서 뭐냐? 한글 공부를 많이 하게 됩니다. 네, 한글을 익히는 사람이 많아져요.
많아지게 됩니다. 네. 교육을 통해서 한글을 익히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한자로 된 책이 아닌 한글로 된 책인 한글 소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한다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이 한글을 익힌 서민들이 엄청 늘어나면서 굉장히 많이 널리 보급이 되기 시작하죠. 많이 이렇게 책이 만들어져서 서민들이 많이 읽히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대표적인 한글 소설은 뭐가 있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홍길동전이 있고요. 자, 홍길동전 외에도 네, 여러분 많이 알고 있는 춘향전이라든지 또는 심청전, 또 흥부전, 장화홍련전 같은 같은 네, 한글 소설들이 많이 사람들이 읽혀지기 시작을 합니다. 네, 여러분 이런 소설들은 아마 이런 책들은 본 사람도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요, 한글 소설을 다음으로 판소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티비에서 판소리 하는 거는 본 사람이 있을 거예요. 네, 판소리는 두 명이 공연을 합니다. 누가 공연을 하냐면 네, 소리꾼이라는 사람하고요, 고수라는 사람 두 명으로 구성된 공연이에요. 네, 고수는 여러분 뭐 하는 사람이냐면 북을 치는 사람인데 옆에서 북 치는 사람이고요. 소리꾼은 말 그대로 노래하고 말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소리꾼입니다. 자, 이렇게 두 명으로 구성된 공연인데요. 이 판소리가 많이 유행할 수 있었던 까닭은 뭐냐면 관중이 직접 뭐 할 수 있냐면 참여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고수가 막 노래를 하면 얼쑤 같은 어때요? 리액션을 취할 수도 있고요. 직접 거기에서 같이 호응을 하면서 공연을 즐길 수 있었기 때문에 음, 큰 호응을 얻습니다. 일반 서민들 사이에서. 그리고 처음에는요, 이게 서민들만 즐겼어요. 네, 이런 이거 뭐야, 여러분 장터나 이런 데서 공연을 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런 데 양반들이 잘 안 가거든요. 네, 서민들만 즐기다가 점차 재밌으니까 양반들도 즐기게 되어서 서민과 양반 모두에게 사랑받는 그런 문화가 됐죠. 음, 이 판소리는요, 원래 열두 개가 있었다고 그래요. 열두 개가 있었어요. 근데 실제로는 다섯 마당만 전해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네, 그 다섯 마당은요, 네, 춘향가, 네, 심청가, 흥보가, 적벽가, 수궁가라는 이 다섯 마당만 전해지고 있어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예, 여기 보면 한글 소설과 연결이 돼요. 한글 소설에 있는 춘향전이 춘향가에서 연결이 되고요. 심청전이 심청가, 흥부전이 흥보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 어, 한글 소설과 그 다음에 판소리와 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현재는 이렇게 다섯 마당만 전해지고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네, 판소리에서 탈놀이 알아볼게요. 탈놀이는 어디에서 공연하던 것이냐면요. 뭔지는 알죠? 네, 탈 쓰고 어, 가면놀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우리나라에 있는 탈을 쓰고 이렇게 노래도 하고 춤도 추면서 하는 공연이 탈놀이가 되겠습니다. 탈놀이는요, 어, 하던 장소가 어디였냐면 음, 장터예요. 장터. 네, 장터. 장터는 시장을 말하는 거죠. 장터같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공연을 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둥그렇게 둘러앉아서 구경하곤 했고요. 자, 이 탈놀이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 많냐면요. 서민들의 생각이나 생각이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한 공연들이 많습니다. 네. 서민들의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한 작품들이고요. 이런 주된 내용은 어디 어, 누구를 비판하는 거면요, 양반들을 어때요? 풍자하는 내용이 많아요. 왜? 일반 백성들은 양반들이 좀 어떻게 앞에서 보여지는 모습하고요, 실제 생활하고 조금 음, 안 맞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어요. 앞에서는 정말 응? 뭐, 마치 젠틀맨처럼 되게 매너도 있고 되게 사람이 음, 뭐 성실해 보이고 그 다음에 뭐 규칙도 잘 지키고 이런 모습으로 보이지만 실제 뒤에서는 되게 게으르고 어, 뭐 유흥을 너무 술과 노래를 너무 좋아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보여지더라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보여주는 모습과 뒤에서 보여주는 모습이 너무 다른 거예요. 그런 내용을 어디에 실었냐? 이 탈놀이 공연 안에 실은 거예요. 그래서 서민들이 굉장히 공감을 하게 되고 좋아하게 됩니다. 그래서 탈놀이가 더욱 발전을 할 수 있게 되었죠. 뭐 탈춤의 종류로는요, 봉산탈춤이나 송파산대놀이, 하회 별신굿 탈놀이와 고성 오광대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한글 소설, 판소리, 탈놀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인 서민 문화에 음, 대해서 다 알아봤어요. 자, 그러면요, 어, 요걸 가지고 또 수업 시간에 어, 어, 선생님이 알고 있는 다른 활동이 있거든요. 예, 그 활동으로 인해서 수업 시간에 같이 또 놀아보도록 합시다. 그럼 수업 시간에 봐요.